헤이 니트로 랄랄랄랄라.
이봐 니트로 스튜디오. 내가 그동안 모바일로 스피드 그랑프리 하려고 뭘 어떻게까지 한지 알아? 일단 그래픽은 최저 수준으로 맞췄고 발열 관리를 위해 폰을 한번 껐다 키고 했어. 심지어 배터리 최적화와 메모리 정리까지 했단 말이지. 8GB짜리 고퀄 MMORPG는 자잘한 렉 없이 원활히 돌아갔는데 4GB짜리 모바일 게임은 뭐 때문에 이 그랑프리전에서 렉이 있는 겁니까? 운영팀에 문의 보내보니까 최소 사양 이상으로 기기 문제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. 라는데 언제 해결되는 거야? 이렇게 잘 달리다가 이런 어처구니 없는 현상 때문에 2등을 놓칠 뻔했다고.
빌드를 재빨리 회복해서 망정이지. 어휴. 골드 찍었으니까 나는 이제 아이템 그랑프리나 할 거다.
다시 한번 니트로에게 전하는 메시지.
잘 들어, 니트로 스튜디오. 3명에 해당한 점유율이었다는 것. 그것도 해마다 계속 하락했고 협정 1년 전쯤에 100명 중 1명이 할까 말까 한 상태였어. 그런데 그 시장을 비주류 장르인 레이싱 게임으로 어떻게 뚫어?
그러니까 답은 뭐?
와 핵과금 게임에 지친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어.